네, 이번 경기는요, 묘님하고요, 지금 예, 매직 S님하고 경기입니다. 예, 매직님하고요, 묘님하고 경기죠. 매직 S님하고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일꾼을 통해서 정찰하고 계시고요. 예, 지금 바로 예, 지금 자원 업그레이드하는 건물을 눌렀습니다. 예, 지금 정찰 성공하신 것 같고요. 어, 이쪽 님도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어, 다 레드 엘프 쪽을 선택하시네요. 웬만한 플레이들이 지금 보통 이제 레드 홀 두 개 선택하셨고요. 인구수 늘리는 건물을 뽑았습니다. 예, 지금 계속 예, 초반에 좀 거리가 먼다는 거 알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예, 방어 타워를 놓고서요. 예, 앞에다 바로 멀티를 가지고 가시네요. 매직 에스에스님께서, 매직 S님이라고 하겠습니다. 매직 S님께서 지금, 그리고 이쪽 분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지금 몇 마리죠 총 이게? 예, 켈 빠르기 때문에 여섯 마리의 지금 켈파를 뽑아서 계속 지금 늘리신 것 같네요. 지금 묘님께서도 인원이 훨씬 좀 많으시네요. 여섯 정도가 앞서는 것 같고요. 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이쪽 멀티가 멀티에 타워가 이게 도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견제 쓰, 쓰시려고 하셨는데 아, 지금 막힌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켈파가 세더라도 예, 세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레벨 이가 되면은 스킬 커트라는 게 됩니다. 공중 유닛까지 잠깐 동안 돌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아, 지금 픽시가 지금 따라다니고 있네요. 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머드맨을요. 어, 지금 어, 지금 인원수에서도 지금 역전됐습니다. 예, 지금 이제야 멀티를 가져가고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지금 멀티가 원활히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하고 계시고요. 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워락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워락이 나오면 이제 같이 공격을 갈 생각이신 것 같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예, 또 멀티를 가야죠. 월, 멀티를 가져가시면서 공격을 한번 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켈, 킬 데몬까지 뽑으셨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뭐 딴 거 업그레이드 한 거 없네요. 예, 지금 아직까지는요. 예, 지금 머드맨을 통해서 상대방이 이제 멀티를 못하게 방해하고 있습니다. 아직 봤겠죠? 예, 봤을 겁니다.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든 피해를 줘야겠죠. 이 엘프란 종족이 상당히 셉니다. 예, 유니, 센 건 둘째치고 자원을 잘 모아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지금 견제를 왔고요. 예, 그렇죠. 이쪽 길로 따라와서 어떻게든 최대한, 아, 지금 이쪽에, 이쪽에도 견제를 두고 있군요. 아, 서로, 서로 지금 막상 막상에 견제를 두고 있습니다. 예. 이쪽 조합은 화이트 엘프 조합이죠. 예. 화이트 엘프 한번 볼까요? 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사십육이, 공격력이 사십육이고요. 거의 뭐 이 나이트메어하고 거의 맞상된 유닛 같아요. 지금 하이템플러에, 예, 지금 이 게임 특징이죠. 예. 아, 이 게임 특징이 데미지가 중첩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요. 어, 녹, 하이템플러가 한 곳에 여러 방 쏘, 쏘았을 경우에는, 예, 다 영향을 입게 되는 뭐 그런 현상이죠.
아, 이거, 이걸 막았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 이 게임 특징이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이 중첩이 돼요. 데미지 중첩이죠. 그러니까 음, 뭐라고 막 설명해 드려야 되나. 어쨌든 데미지 중첩이죠. 아, 이게, 이게 왜 어디 가죠? 아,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예, 좀 상당히 방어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서 방어적으로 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이제 확실히 밀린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예, 지금 배열을, 예, 정말 기가 막히게 하시네요. 예. 파워는 센 만큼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그 러닝 타임이 상당히 느리시죠? 뭐, 뭐라고 하죠? 저 그 한번 발사한 뒤에 한 번 더 쏘는 거. 예. 대신 나이트 엘프 같은 경우는, 아, 공속이 좀 상당히 빠르신, 빠른 것 같아요. 좀. 그렇죠. Noxus를 개발할 수밖에 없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Noxus가 중첩이 되기 때문에 아까 전에 네 마리에서 Noxus에서 Noxus가 나갔거든요. 그래서 한꺼번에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예, 지금 오로지 두 마리로 와서 지금 <laughs> 견제를 하고 계시네요. 지금. 아, 정말. 아, 지금, 아, 예, 지금, 네. 이게 그거죠. 아, 뭐죠? Psionic Vessel의 그 Irradiator. 아, <laughs> Irradiator. 이네데이티. 이네데이터인가요? 어쨌든 뭐 그런 기능이네요. 아, 지금 인구수에서 엄청나게 차이를 보이고 계시네요. 아, 지금 닥묘님 정말 잘하시는 건, 잘하시는 분이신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어, 매직에스님이, 어, 정말, 예, 강력하시네요. 질 뻔했던 거를, 그러니까 mana spread. 그러니까 이 워락에 어딨죠? 아까 전에 그 워락에 그 상응하는 게 mana spread죠. 어, 이겼으니까 끝까지 밀어붙이시네요. 아, 지금 워락을 뽑고 있네. 아, 예. 이 워락에, 예, 이 워락에, 아, 지금 다 보고 계세요. 예, 지금 그래서 유닛을 분산해서 최대한 피해를 적게끔. 예, 아, 피하고 계시네요. 아, 예. 그러니까 워락, 워락의 Noxus하고, 예, 그 방금 전에 보신 그 Psionic Storm처럼 생긴 그 Meteor하고 거의